박근혜 대통령이 15일 조선해양플랜트에 친환경 기술과 정보통신기술을 융합한 산업 생태계를 조성해서 울산을 차세대 조선산업의 세계 거점 도시로 키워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날 울산대학교에서 열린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 출범식 축사에서 최근 울산은 후발국의 추격과 치열한 국제 경쟁 속에서 도약과 정체의 기로에 서 있다면서 이제 울산의 기적을 일군 창의와 혁신, 도전 정신을 되살려 대한민국 조선해양 플랜트 및 의료 자동화 산업의 요람으로 새 도약의 발판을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세계 조선업에는 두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하나는 오염물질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친환경 선박이고 다른 하나는 ICT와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선박 안전과 운항 효율을 높이는 스마트 선박이라며 1990년대 이후 선진 각국이 도입한 유조선 기름 유출 방지를 위한 이중 선체 의무화가 우리 조선 산업이 세계 1위로 도약하는 발판이 됐듯이 지금의 환경 규제 강화 움직임도 새로운 창의적인 도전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